삼척고등학교 이전 사업이 옮겨갈 부지 문제로 삼 년 동안 지지부진하다 결국 무산됐습니다. 졸속 추진이라는 비판을 면하기 어렵게 됐습니다. 김영호 기자입니다.
지난 이천십일 년부터 추진됐던 삼척고 이전 사업. 삼척시는 학교를 문예회관 주변으로 옮기고 기존 부지는 매입해 도심을 활성화할 계획이었습니다. 하지만 부지 매입에 이 년 이상 걸린 데다 지난해 말 지반조사에서는 동공이 발견되면서 추가 공사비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지반을 보강하는 데 부지 매입비의 네 배가 넘는 육십일억 원이 추가로 필요하게 되면서 이전 부지가 적당한지 의문마저 제기된 겁니다. 도교육청과 삼척시는 그동안 추가 공사비를 누가 부담할지 협의하다 결국 사업을 원점에서 재검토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다시 부지를 또 찾는 데는 것도 뭐 당장은 어려운 거니까 아 우선은 그 현재 있는 학교에다가 우선 투자를 좀 해달라 시장님이 이제 교육감님한테 요청을 해서 수요 조사를 해서.
네네네. 음, 네네.
삼척고 이전 사업에 현재까지 투입된 비용은 부지 매입비를 포함한 교육청 예산 이십팔억여 원, 삼척시의 진입로 개설 비용까지 포함하면 백억 원 넘게 투입됐습니다. 무엇보다 학교 이전을 기다리며 열악한 교육 환경에서 공부한 학생들이나 도심 개발을 기대했던 시민들의 실망감은 더 클 수밖에 없습니다.
뭐 가까운 접근성 문제 뭐 이런 전반적으로 따져서 실제 됐습니다마는 아, 지나고 나서 생각했던 예상보다 엄청난 사업비가 투자되기 때문에.
삼척고 이전 예정 부지는 선정 당시부터 안전성 지적이 많았던 만큼 철저하지 못한 부지 검증이 막대한 유무형의 손실을 남겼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용호입니다.